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리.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리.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앉으셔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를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온 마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며 은혜 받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시간들을 통하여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말씀에 대해 무엇을 받았는지 또 받은 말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실천하면서 살았는지 비추어 볼 때면 언제나 부족하고 모자란 모습입니다. 알면서도 외면하고 또 몰라서도 못한 부분이 너무도 많습니다. 주님 앞에 용서받고자 회개하고자 이 자리에 있사오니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책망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다만 오늘 예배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을 온전히 받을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예배에 집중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어느덧 벌써 1년 12달 가운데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한 해 동안 살아왔고 살아있으니 결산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상 가운데서도 결산이 있겠으며 하나님 앞에 믿음에 대해 신앙에 대해서도 결산이 있겠습니다. 세상에서는 드러내기도 하고 감추기도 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저희 각자의 모습은 감출 게 없는 벌거벗은 모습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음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 드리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크고 작음에 상관없이 기쁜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앞에 책망받거나 회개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그것 또한 믿음에 따라 또 양심에 따라 숨김없이 결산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모든 것을 결산할 때에 아버지께서 기뻐하여 주시고 측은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가 애쓰고 힘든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저희를 안아주시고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행하지 않고 또한 거역하고 외면한 것들과 범죄한 것들에 대하여 부끄러움 중에 있으며 후회 중에 있어 괴롭고 두려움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께서 부디 저희를 측은히 여겨주시고 인내와 자비와 사랑으로 저희의 심령을 다독여 주시고 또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는 또 먼저 된 자도 있고 또 나중된 자도 있습니다. 큰 자도 있고 작은 자도 있으며 있는 자도 있고 없는 자도 있습니다. 그러한 자이든 그렇지 아니한 자이든 주님 앞에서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로 구별되어질 것인 줄로 압니다. 이제까지 만나온 하나님이나 또 이제 만나게 된 하나님이나 앞으로 만나야 할 하나님과 우리의 삶을 위하여 감사와 기도를 하게 하시옵소서. 회개와 기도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간구와 기도를 쉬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성장시키고 그리고 전하는 것이 주께서 주신 사명이시니 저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주신 저희들이오니 성도들 각자의 인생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어주시고 맺어주신 가정과 가족들이오니 아버지께서 은혜 안에서 화목하며 사랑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계획하시고 명령하시고 허락하셔서 이루어진 목동 주심교회이오니 주께서 붙여주신 가정들과 주께서 삼아주신 여러 성도된 형제 자매와 자녀들이 우리의 머리이자 몸 되신 교회를 위하여 서로 다른 은사를 존중하고 연합하여서 동일한 목적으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한없는 은혜와 넘치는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태어나고 성장하여 주의 품으로 돌아가기까지 언제나 선택이라는 길을 피할 수 없습니다. 선택에는 결과가 있기 마련이므로 늘 고민하고 노력하지만 마음대로 결과를 이루어낼 수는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그러한 선택과 결과에서 자유로워지고 감사와 평안이 있을 수 있도록 늘 주님께 의지하여 주의 도우심과 이끄심으로 말미암아 선택과 결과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라고 들었사옵니다. 저희의 모든 것이 그 가운데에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형통과 평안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겨울이 시작되고 추운 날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질서에 따라 다시 봄이 오고 온기가 찾아오는 때가 있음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개인과 가정과 지역사회나 국가, 나아가 국제 정세와 질서 또한 때에 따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다만 저희를 불쌍히 여기고 측은히 여기셔서 선하신 대로 사랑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원하며 기도하오니 들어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위하여 준비하고 애쓰고 수고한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 수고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 받은 말씀과 은혜가 이번 한 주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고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